일 절. 여호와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십사 절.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준 소유에 손을 대는 나의 모든 악한 이웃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버리겠고 유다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내리라.
오늘 이제 우리가 예레미야 십이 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봅니다. 이제 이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유다를 멸하기로 작정한 그 사실에 대해서 예레미야가 계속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과정 속에 이제 십이 장에 와서 보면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변론할 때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하면 무슨 까닭이니까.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백성들의 멸망에 대해서 슬퍼하고 애통해하면서 참 이 안타까운 마음이 가득합니다. 물론 이 백성들이 죄를 지어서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에 대해서 참 안타까워하지만, 그러면서 예레미야가 이제 하나님 앞에 한 가지 질문하는 것은, 그렇게 우리를 멸하는 그런 이 바벨론이라든지 이 악한 대적들은 그들은 더 악한데, 상대적으로 보면 더 그들도 우상 숭배하고 그들은 아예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인데, 그들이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고 반역한 자가 평안하면 무슨 까닭입니까? 왜 우리는 그들 손에, 손에 망해야 됩니까? 이 질문. 하박국 선지자도 비슷한 질문을 하죠. 하박국 선지자도 왜 이 악한 자들이 이 의로운 자를 더 자기보다 더 의로운 자를 이렇게 멸하려고 하느냐. 이것에 대해서 하박국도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물론 하박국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분명한 해답을 줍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 악한 자에 대해서 무엇을 어떻게 계획하고 계시는가, 이것을 분명히 얘기를 해주고, 그래서 그걸 깨달은 이 하박국 선지자는 이제 자신의 모든 것이 다 없을지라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이제 고백을 하게 되는데, 하여튼 오늘 우리 예레미야 십이 장을 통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와 같이 악한 자의 길이 왜 형통한가, 이 질문, 우리가 이 땅에서 살다 보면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도 잘 먹고 잘 사는 일들을 우리는 흔히 보게 됩니다.
나는 예수를 바로 믿고 진리로 살고 정직하게 살고 그저 온전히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쓰는데 여전히 고통이 있고 여전히 가난하기도 하고 또 병에 걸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에도 어려운 일을 겪는데, 우리가 볼 때 악한 자들인데 이 사람들은 그저 돈을 엄청나게 잘 벌기도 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도 하고 뭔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러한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도 보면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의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하나님이 이 악인들을 심어 놓으니까 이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고 열매를 맺고 그래서 이들이 더 잘 되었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악한 자들에 대한 질문을 하면서 좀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입니다. 삼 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낸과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양을 이제 잡으려고 끌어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악인들을 좀 끌어내어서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그들을 좀 표적으로 딱 죽일 표적으로 삼아서 그들을 끌어내옵소서. 이것이 선지자가 질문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악인들이 망하기를 바라는, 우리의 대적들이 속히 멸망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바로 예레미야의 마음입니다. 여기에 대한 이제 하나님의 대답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대답을 첫 번째 오 절에 보면 어, 만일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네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 강물이 넘칠 때는 어찌하겠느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오히려 이제 질문을 합니다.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다. 우리 보통 사람이 그렇습니다. 어, 남들은 천천히 걸어가고 나는 달려가고 그러면 피곤합니다. 얼마 못 갑니다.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말하고 경주하는 건 도무지 이 인간은 달리는 데 있어서는 말과는 경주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 강물이 넘칠 때는 어찌하겠느냐? 인간의 무능함 또 이 한계, 이것을 느끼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하고 막 질문하는데 하나님은 첫째로 인간의 어떤 한계를 깨닫게 한다는 것, 감당할 수 없는 어떤 사건들, 일들이 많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 다시 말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지혜와 상식 밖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이렇습니까 하고 막 논리적으로 따지고 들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인간의 논리와 인간의 상식 밖에서 이루어지는 일.
우리가 사람이 말과 경주를 할 수가 없다. 요단 강물이 넘칠 때는 어찌하겠느냐. 물을 그 넘치는 물을 쓰나미처럼 넘쳐오는 그 물을 해결할 길은 없습니다. 인간은 그와 같이 연약하다는 것, 이것을 먼저 얘기를 하면서 이제 칠 절에 내가 내 집을 버리며 내 소유를 내던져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겼나니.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그 진노와 심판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집을 버렸다, 내버렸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내 집, 내 소유를 내던져서 원수의 손에 넘겨버렸다, 그렇게 표현을 하면서 어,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느냐 하는 문제. 어, 구 절 내 소유가 내게 대하여는 무늬 있는 매가 아니냐. 이 매가 무늬가 있다. 이 무늬 있는 매, 변색된 매, 매, 이제 변색이 되었다, 그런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원래 하나님께서 원하시던 그 모습이 아니라 변질이 되고 색깔이 바뀌어졌다는, 변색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다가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이 아니라 변질되고 변색된 이런 모습이 되어버렸고, 그래서 매들이, 매들이 그것을 에워싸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가서 들짐승들을 모아다가 그것을 삼키게 하라. 이, 이 무늬 있는 매가 되니까 하나님이 원래 원하신 그 모습이 아니니까 결국은 하나님이 내던져버리고 들짐승들이 그들을 삼키게 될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십 절에도 많은 목자가 내 포도원을 헐며 내 몫을 짓밟아서 내가 <clears throat> 기뻐하는 땅을 황무지로 만들었도다. 많은 목자들, 이 많은 대적들이 와서 결국은 이 땅을 황폐하게 만든다는 것을 분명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런 상황 속에서 십삼 절에 보면 무리가 밀을 심어도 가시를 거두며 수고하여도 소득이 없은즉 그 소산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분노로 말미암음이라. 그래서 이 백성들은 열심히 수고하고 애를 써도 소용없다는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하나님께서 이 악한 자, 이 유대 하나님의 백성들을 내버린 이유에 대해서 또 내버릴 수밖에 없는 것, 이것을 먼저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상대적으로 저 대적들이 우리보다 더 악한데 하는 그 얘기를 <coughs> 선지자가 하고 있지만, 뭔가 더 악하냐 덜 악하냐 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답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들을 내버리고 계신다는 거, 이 얘기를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십사 절에 보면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준 소유에 손을 대는 나의 모든 악한 이웃에 대하여, 악한 이웃이라고 표현합니다. 악한 자들, 대적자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악한 이웃이라고 표현하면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버리겠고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내리라. 그래서 그들도 결국은 그 땅 가운데서 뽑아낼 것이다. 그들도 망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그들을 뽑아내기는 하는데 십오 절 내가 그들을 뽑아낸 후에 내가 돌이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각 사람을 그들의 기업으로 각 사람을 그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신다는 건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십육 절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자기들이 내 백성을 가리켜 바알로 맹세한 것 같이 하면 그들이 내 백성 가운데 세움을 입으려니와. 하나님이 그들을 세워, 그들이 세워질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줍니다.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으로 맹세하면, 옛날에는 우상 숭배하며 했지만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면 세움을 입으려니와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그래서 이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 차 계획은 뭐냐 하면 이 악인을 사용을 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벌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변색이 되고 변질이 되므로 하나님은 대적들을 사용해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하고 또 징계하고 심판하는 그 일을 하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 차 계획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님의 숨겨진 이 차 계획은 뭐냐? 그 이방인들, 예레미야의 시각으로 보면 저 악한 놈들인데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계획이 있습니다. 바로 그들을 뽑아내고 그들을 다시금 인도해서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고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그들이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악인들이 돌아오면 세움을 받습니다. 바로 이것은 이방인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아주 놀라운 사랑의 계획이고 약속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 십이 장을 통해서 물론 우리도 우리가 여러 우리의 시각으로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 저 나쁜 놈들이 더 잘 되고 우리는 더 잘 안 됩니까? 나는 예수 믿고 기도하고 열심히 하는데 왜 나는 잘 안 되고 저렇게 펑펑 놀고 잘, 제, 제 맘대로 살아가는 저런 사람은 잘 됩니까? 그렇게 늘 우리는 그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대답은 잘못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못하면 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 그것을 얘기하면서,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은 이방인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땅의 많은 사람들, 모든 민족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이방인들이 우리보다 악한 놈들인데 왜 안 망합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 들어있다는 사실을 깨달아 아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지금도 매일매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주변에 참 우리의 마음을 참 괴롭게 하거나 또 우리가 볼 때에 참 악하고 나쁜 놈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왜 그들을 그대로 살려두십니까? 하고 우리는 질문할 수 있지만, 먼저 우리는 깨달아야 될 것은 나는 하나님 앞에 변색되고 변질되지 않았을까? 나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우리 자신을 먼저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저 악한 우리 이웃들, 나에게 괴로움을 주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 있을 수 있다는 사실, 이것을 깨닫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질문과 하나님의 대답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의 모든 생활에 있어서 지금도 우리는 상대적으로만 얘기합니다. 저 사람은 나보다 더 나쁘다. 나는 저 사람보다 훨씬 낫다. 그런데 하나님 훨씬 낫든지 말든지 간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진리 안에서 보면 우리 모두가 벌을 피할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오직 우리 모두가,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까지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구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고, 이런 하나님의 계획을 안다면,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안다면 그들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구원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이웃들이 어떤 사람인가를 다시 살펴보며 그들의 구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들이 이 하나님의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고 살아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할 수 있는 그 백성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불의한 악한 이웃들이 더 형통하고 평안한 일들이 있어도 그 일로 흔들리지 않으며 먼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살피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악한 이웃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주께로 돌아올 수 있음을 알고 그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